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공통어는 군사군이죠. 수레거 덮을며, 수레를 덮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수레를 덮을 이유는 없겠죠. 금방 내리는데. 네. 군사들은 어떤 기밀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수레가 덮어가는 것은 군사다. 군사의 군비물자다. 이런 뜻이죠. 군사군입니다. 군사군의 손수죠. 군사들을 손으로 휘두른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지휘하다는 뜻입니다. 지휘할 휘, 휘두를 휘. 빛날 휘자입니다. 빛광이죠. 군사군자입니다. 군사에게 빛이 나는 것은 계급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빛날 휘입니다. 그 다음 군사군이죠. 갈착입니다. 군사들이 가면서 옮긴다는 거죠. 이동한다는 얘기입니다. 옮길 운, 이동할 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군사들이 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동을 의미한다. 이동할 운, 옮길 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형 문자와 2023년형 풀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위, 하고자 할 위입니다. 일반적으로 갑골문에 의하면 원숭이의 옆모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숭이의 옆모습을 보고 이 한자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까? 쓸 수 있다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2023년형 풀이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붕시입니다. 손톱조 걸다 그립니다. 옥편에 나오지 않지만 한자사랑이 지정한 글자입니다. 그 다음 불화발이죠. 불화. 어떻게 됩니까? 손톱으로 지붕을 걸고 또 걸고 반복적으로 건다는 얘기죠. 바쁘게 불이 타오르는 것처럼 바쁘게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고자 할 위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붕시입니다. 자, 하고자 할 위죠. 지붕시, 손톱조, 걸다 그립니다. 옥편에 나오지 않습니다. 한자사랑이 지정한 한자입니다. 그 다음 불화발이죠. 불화발이라고 하는 것은 불화인데 맨 발 부분에, 사람에 비교하면 발 부분에 해당한다 해서 불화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톱으로 지붕 위에 손톱이 지붕 위에 있죠. 자, 지붕 위에 손톱으로 무엇인가를 걸고 또 거는데 불꽃이 타오르는 것처럼 굉장히 열정적이라고 표현해도 되고요. 굉장히 열정적으로 뭔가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할 위, 하고자 할 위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걸다 걸만 만들어내면 되겠죠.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기역자처럼 사용된 한자어가요. 그래서 상형 문자와 2023년형 풀이 방법으로 상호 비교해 가면서 어느 것을 선택해서 학습하는지 유리한지를 잠시나마 설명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강계보다는 헤아릴계로 먼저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피어오를 발입니다. 하늘천이죠. 하늘에 피어오르는 것을 헤아린다는 거죠. 걸음을 걸어서 거리를 잰다는 것, 측정한다는 얘기입니다. 헤아릴계, 천강계. 필발, 출발하다는 뜻이죠. 활공입니다. 몽둥이수, 활의 몽둥이를, 화살을 의미하겠죠. 활에 화살을 가지고 피어오르게 하니까 쏜다는 얘기입니다. 피어오르다는 뜻은 아시겠죠? 안개가 피어오르다, 오를 등입니다. 콩두죠. 콩이 피어오르니까 위쪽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오를 등자가 됩니다. 오를 등, 콩두. 몽둥이 숫자는 화살에 해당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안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늙을 노자입니다. 늙을 노음입니다. 음이라고 하는 것은 윗부분을 덮고 있는 글자를 말하는 거죠. 늙을 노음. 구부를 비. 늙은 사람은 허리가 구부정하죠. 구부를 비자입니다. 그래서 늙을 노입니다. 본자가 되겠죠. 효도 효자입니다. 늙을 노음 아들자. 글자 자체를 봐서는 아들이 부모를 업고 있는 형태죠. 효도 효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생각할 고입니다. 오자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늙은이는 다섯 번 생각한다는 거죠. 깊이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늙은이들은 나이 많이 드신 분은 쉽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안전이 최고니까요. 한자를 제대로 풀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늙을로 알릴복 걸다 그립니다.
나이 많이 드신 분은 걸어놓고 알린다는 거죠. 작업이 완전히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뭡니까? 알린다는 거죠. 젊은이들은 전화하면은 다 돼간다 하면서 가면은 2시간, 3시간 이렇게 뭐 표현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노인네들은 작업이 다 끝나고 난 뒤에 일 끝났다라고 하고, 젊은이들은 대충 시간을 예측해서 끝났다라고 통보를 하죠. 맞으면 다행인데 맞지 않으면 이제 논란의 거리가 되는 거죠. 표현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곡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실입니다. 집면이죠. 이를 지자입니다. 집에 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벼슬관입니다. 집면이죠. 지붕처럼 생겼죠. 집면, 지붕을 가지고 있는 집을 말합니다. 모을태죠. 지붕이 많다는 거죠. 집이 많다는 거죠. 벼슬을 한 집안입니다. 벼슬관입니다. 1번, 2번, 3번 다 집이죠. 원은 울타리입니다. 직궁입니다. 등뼈려죠. 집면 등뼈려. 등뼈려는 더 촘촘히 있죠. 그래서 궁전할 때 집궁자를 쓰게 되겠습니다. 집이 더 촘촘히 있는 집이다. 집궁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자부자입니다. 부자부. 집면이죠. 가득 찰 복입니다. 집안에 가득 찼으니까, 내용물이 가득 찼으니까 부자라는 얘기입니다. 부자, 부자입니다. 한자사랑이 말이 빠른 것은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설명하려고 하기 위해서 말이 빨라지는 거니까 이 내용을 듣고 있으신 분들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개패입니다. 또는 재물패죠. 조개는 재물을 의미하니까요. 눈목 나눌 팔입니다. 눈으로 보고 나눌 수 있는 것은 상품의 가치를 눈으로 보고 나눌 수 있는 것은 재물을 볼 줄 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재물패자가 됩니다. 볼견자입니다. 눈목 걷는 사람인 사람이 걸어가서 눈으로 직접 보는 것이죠. 볼견이 되겠습니다. 머리 혈자입니다. 조개패, 재물패, 재물이죠. 아래하자입니다. 아래하자, 과거에 옛날에 그 과거, 그러니까 아래하자 점이 하나 더 있지만 그보다 앞선 글자가 점이 없었습니다. 아래 재물을 보고 아래에 재물이 있으니까 머리를 이용해서 생각을 해보든가 아니면 머리를 앞으로 숙여서 봐야 되겠죠. 머리 혈이 되겠습니다. 재물이 아래에 있으니까 머리를 이용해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보아야 되겠죠. 어쨌든 머리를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머리 혈자가 되겠습니다. 재물이 아랫부분에 있으니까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실자입니다. 집면이죠. 이를 집니다. 집에 이르니까 집 내부가 되겠죠. 집실자입니다. 막힐 질입니다. 막힐 질. 구멍혈이죠. 구멍에 이르니까 막히겠죠. 당연히. 쥘악입니다. 지복이죠. 손으로 집을 잡는다는 얘기죠. 잡을 악, 쥘악 되겠습니다. 집에 이르니까, 지붕에 이르니까 집이라는 거죠. 지붕시 이를지 지복, 쥘악, 막힐 질, 집시. 한자사랑이 성격이 급해서 말이 빠른 건 아닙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시, 시간 시자입니다. 분석을 해보면 해일이죠. 절사자입니다. 과거에는 절에서 종을 쳐서 시간을 알려줬습니다. 시계라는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해를 보고 절에서 종을 쳐준다, 시간을 알려준다는 거죠. 때시, 시간시. 그 다음 모실 시자입니다. 사람인 절사죠. 사람인데 절에 가면 모시고 있다는 거죠. 부처님을 모시고 있다는 개념도 되겠습니다. 모실시. 기다릴 대자입니다. 걸을 척이죠. 절사. 절에 걸어가니까 기다린다는 거죠. 부처님이 기다릴 수도 있고 불자, 신자들이 기다릴 수도 있고 또 친구들도 기다릴 수도 있고요. 먼저 간 친구들이, 앞서간 친구들이. 그래서 기다릴 대자가 되겠습니다.